이제 헬스 끝났고요. 오늘 어깨 했습니다. 잘 먹은 것 같나요? 이제 헬스 다 하고 러닝하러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래 항상 헬스하고 러닝을 자주 뛰는 편인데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뛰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뛰러 가려고. 추우니까 옷 입고 뛰어야 돼요. 항상 헬스하고 여기가 김해 경전철인데 한 정거장 정도 가볍게 유산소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12시 27분입니다. 헬스 끝나고 이제 집에 가야죠. 보통 이제 하루 일과가 이렇게 퇴근하고 헬스하고 뭐 러닝 뛸 때도 있고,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니까 저녁까지 운동하면 되게 개운해요. 진짜로 엄청 개운해. 저는 운동을 대부분 사람들한테 정말 추천합니다. 너무 행복하고 개운합니다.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을 했고요. 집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일단은 도시락 정리. 이게 매일매일 저는 도시락을 또 싸들고 다니다 보니까 도시락 정리를 항상 해줘야 돼요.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좀 제대로 된 휴무여서 크게 뭐 없을 것 같긴 해요. 내일 저녁에 일단 우리 쌤 커플이랑 약속이 있어서 저녁에 또 고기를 구워 먹으러 가지 않을까. 벌써부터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내일 또 제가 수육 샀거든요. 수육 해 먹으려고 이제 수육용 고기를 한 다라이를 사놔서 그것도 얼른 먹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뭐 먹을지 조금 고민되긴 하네요. 뭘 먹지? 떡을 먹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쑥떡 하나, 백설기 하나. 일단 야들 먼저 데워 먹을 생각이고요. 하고 식빵도 좀 구워서 같이 먹을까 싶네요. 딱 이 시간이 좋아. 식빵은 스무스하게 한 장만. 요즘에 땅콩잼하고 이제 이거 저당 딸기잼 같이 먹는데 요 두 놈이 진짜 맛집입니다. 하고 운동했으니까 프로틴까지. 저는 프로틴 거의 이거 아몬드 브리즈에 타 먹어요. 아몬드 브리즈에 타 먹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취향에 맞더라고요. 옛날에는 맛을 엄청 가려 먹었는데 요즘엔 그냥 있는 대로 먹어요.
요즘에 운동하고 되게 자주 먹는 약간 이제 설기들, 쑥설기, 백설기, 그리고 식빵에 땅콩잼, 딸기잼, 그리고 블루베리, 프로틴까지. 조금 요즘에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고 있어서 좀 야무지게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지도 고양이라고 가방 탐내네. 왜 그렇게 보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로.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쑥설기. 색깔은 좀 이상한데 향이 진짜, 아, 진짜 맛있다 이거는. 쑥설기는 전 쑥을 좋아해서 향으로 먹는데 얘는 그 쫀쫀함이 달라요 진짜. 원래는 설기떡을 안 좋아했는데 운동하고 나서 이런 걸 찾아 먹게 되더라고. 밥 먹기는 좀 귀찮고 또 운동했으니까 이 정도는 먹어도 되겠지 이런 느낌으로 먹는 편입니다. 근데 내일 수육 만들 건데 벌써부터 기대돼요. 내가 이날만 기다렸거든. 내가 저 수육 이번에 1kg치를 시켰는데 그거를 하루 내내 먹을 예정이야. 이제 오늘도 퇴근 후 일상을 마무리했고요. 이제 씻고 바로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안녕. 인간 백모열의 삶.